예, 안녕하세요. TDD 관련해서 Unit test 관련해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. 지난 방송에서 엄청 망했어요. <laughs> 의도나 뭐 이런 걸 했는데 코드가 깔끔하게 안 짜져서 그래서 다시 같은 주제로 합니다. TDD는 Test Driven Development라고 하고요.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test 코드 먼저 짜고 그 다음에 해당 함수를 이어서 짜는 방법을 TDD라고 합니다. 함수를 먼저 짜고 그 다음에 test 코드를 그 다음에 짜는 방법은 뭐 driven의 반대는 followed니까 <laughs> TFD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긴 있는데, 그냥 뭐 test case를 만든다고 하고 뭐 TDD라고 얘기하지는 않는다라고 엄격하게 얘기하지만, 뭐 TDD가 중요하냐 뭐 TFD가 중요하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test case를 갖고 있는 함수가 얼마나 되느냐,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오늘 방송에서 그 필요한 환경은 Node.js하고 jest 요 두 가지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예제는 객체의 배열을 합치는 겁니다. 객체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중괄호로 표시가 되죠. 그 다음에 배열은 대괄호가 되는데, 객체들의 배열, 객체 배열은 이런 형식을 갖게 되죠. 근데 이 객체 배열이 두 가지가 있을 때 그 두 가지를 합치는 방법에 대해서 하려고 합니다. 예, Node.js가 깔려 있으면 npm i -g하고 jest라고 하면 jest라는 키워드가 생깁니다. 예를 들어서 jest 버전 이렇게 오면 현재 제가 사용하는 jest는 24.1입니다. Jest의 경우에는 jest js.io 여기에 가면 jest 관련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doc, API, 그 다음에 뭐 help, 블로그, 뭐 English <clears throat> 한글이 없네요. <laughs> 예, 원래 그렇죠. 예, 여러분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Document에 보면 Getting Started, 그 다음에 뭐 matcher 사용하는 방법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이걸 다 설명하는 것은 아니고 가장 뭐 test case를 사용하는 가장 쉬운 방법부터 할 겁니다. 뭐 여기 있는 예제를 한번 따라 해 볼까요?
여기 있는 예제를 init으로 따라해 볼게요. 예, 지금 여기 보이는 코드는 여러분들은 그 https 그 다음에 github에 그 다음에 Kenu의 OKdevTV 말고요. example이라고 있습니다. OKdevTV examples 가면 여기 있는 그 jest 쪽에 여기에서 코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코드를 하나 더 추가하면 여러분들이 더 보시겠죠? 예, 일단 sum.js라는 파일이 있고요. sum.js라는 파일을 제가 복사를 해서 init 쪽에다가 새 파일로 sum.js라고 만듭니다. 예, 금방 만들었죠? 예, 정말 좋은데 문서서식으로 줄 맞춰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그 파일 하나 더 만드는데요. 여기에서 뭐라고 가이드 하냐면 sumtest.js라고 가이드를 합니다. 그래서 새 파일에 sumtest.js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내용을 입력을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예. 그러면 지금 여기 아까 테스트한 게 이렇게 있군요. 지금 이렇게 코드가 되면 지금 require에서 sum을 가져오고요. sum을 가져오고 sum의 함수에 1과 2를 더해서 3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오케이, 그러면은 여기에 package.json에 요거를 넣으라고 합니다. Jest를 사용할 때 package.json이나 아니면 jest에서 제공하는 jest config.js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, 일단 이렇게 넣어주면 그러면 yarn test 또는 npm run test라고 해주면 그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Package.json에다가 지금 저는 package.json이 그 위 상위 디렉토리에 있는데 여기 스크립트에 테스트가 있죠. 아까 복사한 스크립트가 여기 있고요. 이걸로 교체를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 따져보면 <clears throat> 스크립트 이거 맞춰줘야 될 것 같고요. 문서 서식으로 스크립트가 지금 두 개가 겹치는데 테스트 이 에코 여기가 jest로 바뀌는 거죠.
예, test jest라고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서 npm 그 다음에 run test라고 해주면 예, 여기에 some test js가 실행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예, some test js, 예, 그 콘솔에서 그냥 바로 할 수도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여기에 jest 그 다음에 00 init에 some test 이렇게 돌려도 요 하나만 some test 하나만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또 한 가지 옵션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, jest에다가 watch라고 해주면, watch라는 옵션을 해주면 이 테스트가 3으로 이렇게 바꿨을 때는 지금 예, 저장할 때마다 자동으로 test case가 돕니다. 여기를 다시 2로 바꿔주면 예, 제대로 테스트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Jest를 활용해서 unit test를 편하게 개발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예, 여기 쭉 보시면 뭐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 지금은 다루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함수 단위로 테스트하는 코드를 unit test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여러 가지 테스트 기법들이 있고 mock이라는 거, MOCK, mock이라는 거 사용해서 그 처리하기 어려운 부분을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방법도 있는데, 일단은 처음에 TDD를 하고 싶다 아니면 test case를 만들고 싶다면 함수 단위로 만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코드 형식은 뭐 assert라는 키워드를 써서 함수를 테스트한다고 했죠. 함수의 입력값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값이 기대값이어야 된다. 또는 Jest에서 하는 것처럼 <clears throat> expect해서 그 함수의 입력값, 그러면 여기에는 함수를 실행한 출력이 여기 들어가겠죠. 그래서 함수의 그 return 값이 .tobe 기대값, 이런 식으로 테스트 코드를 짤 수 있습니다.
파일명의 관례가 있는데 그 .test.js, 아까는 sum.js의 test case가 sum.test.js였죠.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 네이밍 규칙이 이렇게 되고요. 점 대신 대시는 안 되고요. 뭐 custom하게 조정하시려고 하면 jest config.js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또는 그 R이라는 ROR 쪽 R에서 시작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.spec.js, 사실 이 스펙이라는 말이 그 사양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테스트를 이것들을 다 통과를 해야 된다 하는 기준이 되는 거기 때문에 specification, 스펙이라는 그런 키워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. 예, 그러면 어제 망했던 코드를 <laughs> 살려놨는데요. 어제 망했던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. merge라고 해서 이제 배열, 제가 어제 아까 말씀을 드렸죠. 배열에 A1, B2 이게 하나의 객체고 A2, B3가 두 번째 객체, 그 다음에 A3, B4가 이제 세 번째 객체고, 요 객체들이 세 개가 배열을 이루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객체는 A1에 C2에서 A1은 같은데 B하고 C하고 다르죠. 요거를 합쳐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A3, C3 이렇게 해주면 A3에 B는 4가 되고 C는 3이 되죠. 요 두 개를 A를 base key로 해서 합치는 그런 구문을 만든 겁니다. 테스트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merge object array 해가지고 merge라는 함수가 있고요. merge라는 함수의 base key는 A가 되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array 하나, array 두 개 요거를 실행을 해서 가져오겠죠. 그러면
다음 2개월 동안.
그리고 expect해서 요 return된 ARR3의 length가 3이어야 된다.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ARR의 결과의 첫 번째 제일 먼저 나오는 그 element는 요거하고 같아야 된다. 여기는 to be를 썼는데 여기는 to equal을 쓴 이유가 여기는 to be를 썼는데 여기는 to equal을 쓴 이유가 예, 그 3이라고 하는 거는 그 뭐야, primitive인데 object나 array가 되면 그 메모리 번지를 갖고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. to be로 하게 되면 그게 진짜 같은 메모리 번지수를 참고하는 그런 객체인가 뭐 이렇게 해주는 게 이제 to be이고요. 그 다음에 객체의 값을 비교할 때, 객체의 내용을 비교할 때는 이렇게 to equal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테스트가 틀리면 가이드에서 잘 나오게 됩니다. 일단 요거를 merge라고 하는 거를 여기 만들어 놨는데 일단 빼주고요. 요거로 해서 merge라는 거를 빼주고 지금 테스트를 돌려보겠습니다. jest 이렇게 해주면 지금 여기에 보면 두 개의 테스트가 안 됐고 그 다음에 세 개의 테스트는 정상이 나오죠. 여기 merge를 해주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다섯 개가 다 나온 거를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제가 의도했던 거는 요 배열을 합쳐주는 이 그 코드가 있어요. merge라고 하는 코드를 get base value 해가지고 요 함수와 함께 다른 파일로 분리를 하려고 합니다. 다른 파일로 분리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여기에서 이거를 객체로 하나로 묶고요. 객체 하나로 묶고 객체 하나로 묶겠습니다. 그 const 그 다음에 array util이라고 utils라고 작성을 하고요. 이 array utils에 요 get base key values라는 함수를 옮길 겁니다. 이렇게 옮겼고요. 그러면 이제 함수 이름이 key로 가고 그 다음에 익명 함수가 뒤로 오겠죠. 그리고 요거를 저장을 해주면 지금 테스트가 다 깨져버리죠. 왜냐하면 테스트 깨진 부분이 이제 요 머지 쪽에서 33번 라인에서 깨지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33번 라인에 array utils라고 집어넣고요. 그리고 두 번째도 넣었습니다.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깨지게 되는데 key1이 또 있어요. 아, 여기 또 있군요. 예, 여기 array utils, array utils. 그래도 역시나 깨집니다. <laughs> 예, 33번 라인, 아, util이라고 s를 빼먹었군요. 예, 요 위에도 s를 빼먹었군요. 저장을 해주면 <clears throat> 예, 두 개는 통과를 했고, 예, 여기에 그 빠진 것들이 쭉 보여지게 됩니다. 지금 54번 라인, 그 다음에 예, 54번 라인 가볼까요? 54번 라인에 여기 예, 있고요. Utils 예, 그리고 array utils. 그러면 4개 통과했고 하나 돼 있습니다. 18번 라인, 18번 라인에 가면 여기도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, 예, 아까 테스트했던 미리 짜놨던 test 케이스들로 인해서 객체로 뺄 때 예, 이상 없이 뺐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array utils 이 부분을 이제 array utils 이 부분을 제가 다른 파일로 바꾸기 전에 머지도 함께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컴마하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머지도 이렇게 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고 머지 이 함수 이름은 앞에 키가 되고 그 다음에 function 이렇게 옵니다. 그리고 문서 서식으로 줄을 쭉 맞춰주고요. 저장을 해주면 예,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merge가 다 array utils가 필요하겠죠. 그래서 여기에 array utils merge, 예, 그리고 array utils merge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리고 나서 예, 이상 없이 예, 잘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여기에 예, 새 파일로 array utils.js라는 파일을 만들고요. 그리고 여기에 만들었던 array utils를 refactoring이 될래나 모르겠어요. 사용 가능한 refactoring 없다고 하니까 그냥 copy and paste로 옮겨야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array utils의 그 내용을 집어넣습니다. 예.
예, 그러면은 지금 array utils를 다른 파일로 뺐고요. 이 뺀 거를 모듈에 export 해주면 이 array utils를 밖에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예, 여기에 const array utils는 require 그 다음에 ./array utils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러면 파일이 여기 test 파일에서 이제 array utils 파일로 이동이 됐고, 그거를 가져와서 test case를 돌리게 되는데, 지금 현재는 저장하기 전이라 다 깨졌죠. 아까 잘 되던 게. 저장을 했습니다. 그러면 테스트가 통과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test case를 이용하면 코드 바꾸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안전망 장치, 안전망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예. 이 정도로 test case에 대해서, jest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